이거 봐라, 이쁘지?
어우, 이쁘게 박살났네.
아주 모양이 이쁘게 잘 빠졌어.
근데 왜 안 슬퍼함?
박살난 건 슬프지?
표정은 안 슬픈데?
나 안심 체인지잖아.
그게 뭐지?
안심 체인지 모름?
등심 먹다 안심으로 체인지 뭐 그런 거?
와우, 노잼. 들어봐. 핸드폰 분실, 파손, 아니면 전남친과의 추억 뭐 그런 것 때문에 이 핸드폰이 보기가 싫어.
나 지금 딱 그래.
그럴 때 새로운 스마트폰으로 바꿀 수도 있고 쓰다가 박살나거나 잃어버릴 때 있잖아.
생각만 해도 소름.
그런 최악의 상황에서 한 줄기의 빛이 되어줄 서비스가 바로 이 안심 체인지야.
계속해봐.
총 3가지가 있어.
다양한 걸.
너가 폰을 2년 동안 쓰다가 바꾸고 싶으면 최상급 중급폰으로 바꿀 수 있어.
공짜로?
에이, 수수료 쬐끔?
쬐끔? 얼마나?
출고가의 12%.
그 정도면 개꿀이지.
근데 그냥 2년 쓰고 핸드폰 반납하면 너가 처음 핸드폰 샀을 때 가격에서 최대 50%를 보상해줄 수 있어.
보상받아서 다른 데 써도 됨?
그건 네 자유.
갑자기 해방된 기분이야.
그리고 쓰다가 핸드폰 분실하거나 파손되면 최대 60만 원까지 지원해줘.
지금 부셔.
적당히 해.